넌 미쳤니? 너라면 이거 처먹겠냐고. 사과랑 배만 먹으면 물려, 아주 물려.
아니 왜 깎다 말았어?
샤샤샤 샤인머스켓 같은 건 없어? 좀 달달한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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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다 됩니다.
가져가 임마, 가져가, 가져가.
네.
아, 형님, 저 비싼 거 기가 막히게 하십니다.
아, 얘는 정이 가는 스타일이야.
응, 응, 응.
야, 넌 이름이 뭐니?
에, 마동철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랑 나랑 제기차기로 친해졌거든. 야, 얼마나 찼으면 맨날 칩친 여기 안쪽이 다 해졌잖아. 기억나냐?
기억나지? 그때 동네 어르신들.
이것도 네,
이것도 드셔가면서 드세요.
넌 미쳤니? 어? 배사과를 깎으면 배사과가 아니야?
키위랑 오렌지.
가져가. 너나 처먹어, 너나 처먹어. 너 여기 아주 오기만 해봐. 어? 오기만 해봐. 어디까지 얘기했지? 맞아, 그때 우리 제기찰 때 어? 내기하고 그러면 동네 어르신들 막 모여가지고 난리도 아니었었잖아. 아.
그래, 그 어른들이 간식 싸들고 오면 이긴 사람이 다 먹었었지. 거의 내가 다 먹지 않았나 그때.
그건 내가 식탐이 없어가지고 양보한 거야, 짝. 식탐이 없어가지고. 근데 아, 꽃분이, 꽃분이, 아, 꽃분이 생각난다.
코프님의 여자 이름 아닌가요?
얘랑 나랑 짝사랑했던 여자였는데 그것도 제기차기로 결론 봤지. 내가 졌어? 야, 너 그때 그러고서 고백은 했니?
하긴, 하긴 했지. 근데 꽃분이 집 뒷동산 가, 가, 간.
응.
우와, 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딱 가야 돼. 늦었어, 늦었어.
벌써 가시게요? 아, 좀, 좀 더 이따 가시지.
어, 그래, 그래. 야, 야, 야. 아이, 자식. 야, 기왕 늦은 거 오늘 그냥 제껴. 아, 어차피 저중에는 사흘 안에만 데려가면 되잖아. 아, 막말로 오늘 죽고 내일 모레 데려가나, 내일 모레 죽고 바로 데려가나. 아마 그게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운명 시간은 지켜야 돼. 나 안 그러면 또 징계 먹는다고. 아무튼 반가웠다고. 나 갈게. 응? 알았어, 갈게, 갈게.
야, 어, 어, 어.
어,
야, 현, 현, 현준아.
방금 도미솔 피자 주문했습니다. 쿼트로. 치즈 크러스트에 고구마 무스 더블이요.